패드 있어? 수학 문제 패드에다 푸니 연습장에다 푸니? 너는? 패드 미안해. 잘못하면 내년에 대학 갈 수 있어. 꼭 수학 공부에서 꼭 지켜야 되는 거 몇 가지를 제가 적어드릴게요. 지금 고3 학생이 4명 있는데 패드 있어? 수학 문제 패드에다 푸니 연습장에다 푸니? 너는 패드 미안해. 잘못하면 내년에 대학 갈 수 있어. 이게 뭐냐면 여러분 패드에다가 수학 문제를 풀리는 게 편하긴 하거든요. 근데 논술에서는 패드를 갖다가 이용을 해서 문제 푸는 거는 그러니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패드에서는 그래프를 그리거나 도형 같은 거 그리는 게 편하고 썼다 지웠다가 편하니까 혹은 본인이 편한 거지, 논술에서는 패드가 전혀 필요하지 않다는 걸 알아두셔야 되고, 이제 패드 대신에 연습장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 대학마다 답안 작성 사이즈가 다 다르긴 하거든요. 근데 가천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가천대가 답안지 사이즈가 A3 용지예요. A3가 A4 두 개를 이렇게 합친 세로 용지거든요. 근데 수학 답안 사이즈는 여기에 4등분이라고 보시면 되셔서 수학 사이즈가 아마 요만할 거예요. 근데 이 사이즈는 요만한데 용지 배열이 세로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얘들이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무슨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대부분 애들이 풀이를 쓰다 보면은 크기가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있으면은 패드를 쓰거나 그런 애들은 풀이를 갖다가 밑으로 밑으로 쓰는 게 되게 익숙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쓰면은 이 나머지 공간이 죽어버리니까 지금부터라도 풀이 과정을 적절하게 숫자나 한글을 이용을 해서 풀이 과정을 가로로 써야지 제한된 영역 안에서 본인이 아는 거를 최대한 많이 쓸 수 있다. 이런 연습이 아마 안 돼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지켜주셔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아마 홈페이지나 보시면 저희 학원 교재가 적중률 같은 걸 보셨을 거예요. 조금 과장되게 말씀을 드리면 재작년 기준에, 작년 기준에 나왔던 문제는 6월쯤에 오픈이 되거든요. 아직 저희 학원 교재랑 얼마큼 매칭이 됐는지는 파악이 안 됐는데 24학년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51번 문제 중에서 숫자가 2였던 게 저희 교재에서는 3으로 나와 있고, 실제 출제됐던 게 x의 범위가 1부터 4까지인 게 저희 교재에서는 뭐 2부터 5까지 바뀌었고, 거의 유사한 게 13문제가 유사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교재의 활용법을 아셔야 되는 게, 처음에는 문제풀이를 6대2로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요거 6대2는 그냥 가천대 기준으로 80분으로 기준이면 가천대 교수님이 출제를 하셨을 때 본인 수준에서 학생들은 60분 안에는 문제를 풀 거야. 나머지 20분은 검산을 하고 답안 작성을 해라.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실제 풀이를 해보면 사실은 60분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문제를 갖다가 풀고 답안 작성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정답은 없지만 수학 문제가 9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9문제를 갖다가 제한된 시간 안에 풀고 나머지 시간에 검산을 하고 답안 작성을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한 문제를 내가 시험지에다가 풀고 답안 작성을 바로 하는 게 좋을까는 개개인의 성향마다 다르거든요. 근데 제 생각은 문제를 풀고 답안 작성을 한 문제를 풀면 바로 답안 작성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좋은 게 뭐냐면 처음에 내가 1번 문제 수학 문제를 푸는데 나는 이거를 풀자마자 답안 작성을 할 거야. 그럼 내가 얘를 풀고 바로 옮길 거면은 얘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 필요가 있었을까? 없었겠지. 그치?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대략 한 4개 정도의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작성을 해서 그 부분을 갖다가 바로 답안에다가 이렇게 옮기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모든 답안은 검은색 볼펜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수정액이라든가 수정 테이프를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풀이하다가 이 부분이 내가 잘못됐어. 근데 얘는 내가 수정액이나 테이프를 쓸 수가 없으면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을 여기가 세제곱이라고 해서 얘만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해당하는 문단을 다 이렇게 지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방금 바로 문제를 풀고 가이드라인을 작성을 한 다음에 답안 작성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이런 실수가 되게 많이 줄어드는 거예요. 왜냐면 답안 사이즈가 되게 작다 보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한 줄 정도만 이렇게 내가 실수로 없어져 버리면은 더 쓰고 싶어도 쓸만한 공간이 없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부분 점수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한 문제 풀고 바로 답안 작성을 하자. 그게 저희 교재에서는 문항 번호 옆에 보면은 1번 문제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풀이 과정 쓰는 칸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전 우리 교재 활용법은 문제를 풀 때 연습장에다가 풀고 그것도 마찬가지 가이드라인을 작성을 한 다음에 푼 문제에 대한 해설을 시험 교재에다가 바로 이렇게 메모를 하자. 그리고 22학년도에서부터 작년까지 25학년 때까지 문제를 보면 사실 첫 해 시행할 때 22학년 때는 교육부에서 말한 것도 약술형 논술은 그냥 서술형 정도의 느낌이고 모의고사 한 3점 정도의 수준의 문제야. 첫 해 새 학교에서는 그렇게 문제를 출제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원자가 많아지고 경쟁률이 항상 계속 높아지고 내신 반영을 안 하다 보니까 그 난이도가 되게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실제 24학년도보다는 25학년도 입시 결과가 10점 정도가 떨어져 있어요. 그 예를 어떻게 들면 되냐면 첫 해에는 레벨 3 수특 문제가 한 문제가 나올까 말까. 근데 23학년도, 24학년도 때는 레벨 3 문제가 특정 학과인 간호학과, 바이오, 클라우드 학과에서는 레벨 3 문제가 두 문제가 나와요. 작년에는 6월 달에 발표되겠지만은 제 예상은 레벨 3 문제가 최소한 세 문제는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수학이 90점 만점이면은 국어가 만점을 받는다고 치면 수학은 정답률이 대략 한 90%, 한 50 몇 점 정도 맞으면 합격 커트라인에 붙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레벨 3 문제가 3개가 나왔는데 지금 내 내신 모의고사 등급이 4등급, 5등급밖에 안 돼. 4등급, 5등급인 애가 어떻게 레벨 3 문제를 맞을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문제가 채점 기준이 보통 3개 내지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풀이 과정이 채점 기준이 앞부분에서 3개고 정답이 맞는 게 하나가 있으면 정답이 맞는 경우는 부분 점수를 많이 줘봐야 2점밖에 안 줘요. 앞부분에서 풀이 과정이 얼만큼 많이 맞았냐에 따라서 여기서 부분 점수를 8점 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 즉 가장 어려운 레벨 3에 해당하는 문제, 모의고사 기준으로 킬러 문항에 해당하는 4점짜리 문제인데 보통 객관식이면 내 입장에서 나는 이걸 몰라요, 틀렸으면 맞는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지만 논술에서는 본인이 아는 거를 최소한 둘 내지 세 줄만 썼으면 거기에 해당하는 부분 점수는 충분히 맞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연습을 해야 돼요. 근데 문제가 미리 적중률 높은 문제를 예상을 해서 이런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8월부터 가지고 다닐 교재가 이 문제에서 운이 좋으면 9개 중에 6개, 운이 나쁘면 5개 이상 정도가 출제된다. 심하게 말하면은 출제될 문제를 3달 동안 내내 계속 풀고 있고 풀이 과정 속에는 항상 가이드라인이 작성돼 있고 풀이 과정을 이런 식으로 쓰다 보면은 나는 10점 만점은 다 못 받겠지만 최소한 남들은 이 문제를 아예 안 풀고 넘기고 다른 문제를 풀어서 110점을 받고 합격을 했지만 나는 이 어려운 문제에서도 부분 점수를 못 받아도 5점은 받아야 된다. 이게 우리 학원의 목표이고 우리 애들한테도 그래 인정해. 쌤이 봐도 여기에서 그 다음으로 적분으로 내려가는 과정은 어려운 거야. 이건 계산도 오래 걸린다. 근데 네가 봐봐라. 적분 기호만 써서 이 부분만 표현을 해도 풀이 과정 속에서 부분 점수가 최소한 2점 내지 3점 받았잖아. 남들은 빵점을 받은 건데. 이게 지금 이 부분을 좀 오바되게 말씀드리면 특화시켜서 시중에서도 이 오답 분석 구조도를 갖다가 판매를 하고 싶은데 이게 여기 있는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사실 지금 저희 딸도 약술형 논술을 준비 중이거든요. 성적이 별로 안 좋아서 고등학교 때 아빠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근데 그 친구가 단순하게 문제를 풀고 문제를 쓰고 그거에 대한 풀이만 이해를 하다 보니까 다음날 되면은 어떻게 풀지를 또 모르는 거야. 근데 얘는 시작을 한 게 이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 문제를 갖다가 나는 어떻게 풀까야를 말로 적은 거예요. 자기 글씨로. 그래서 얘는 이 부분을 싹 가리고 오답할 때 이게 4점짜리 문제거든요. 얘를 보고 가이드라인을 읽고 아 여기가 1번이 문제에서 교점을 구하는 거니까 교점을 구하는 걸 보여주고 정삼각형의 조건이 나왔으니까 걔를 보여주고 그리고 나중에 다시 제가 봤더니 여기 있는 거 4개가 실제 가천대에서 원했던 채점 기준과 동일해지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있는 부분을 자기가 정확히 못 쓴다. 거기에 의미를 두지 마시고 나는 이렇게 풀겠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 집중적으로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